삼 점슛 삼백십구 개를 기록하며 엔비에이 전체 이 위에 올랐던 슈터가 도박 혐의로 조사를 받습니다. 디트로이트의 슈터 말릭 비즐리 이야기입니다. 이에스피엔에 따르면 비즐리가 조사를 받는 이유는 지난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비즐리가 밀워키에서 뛰었던 시즌 때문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비즐리의 개인 기록에 걸려있는 배당이 요동쳤고 이를 이상하게 생각한 베팅 사이트의 제보가 있었던 거죠. 비즐리는 지난 시즌 여든두 경기에 나와 십육 점 삼 득점을 기록했는데요. 삼 점 슛을 무려 사십이 퍼센트 성공률로 삼백십구 개나 성공하면서 리그 최고 슈터 반열에 올랐습니다. 이 기록을 인정받아 디트로이트는 비즐리와 삼 년 사천이백만 달러의 계약을 논의하고 있었는데요. 이번 조사로 인해 모든 협상은 중단됐습니다. 한편 엔비에이 선수가 리그에서 도박 혐의로 조사를 받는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. 토론토의 존테이 포터가 도박 스캔들에 연루되어 유죄를 선고받았고 올해 초 마이애미의 테리 로지어도 개인 기록 베팅으로 조사를 받았죠. 과연 비즐리는 혐의를 벗고 사천이백만 달러 계약을 무사히 체결할 수 있을까요?